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테르페노이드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에 설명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에센스 오일, 두 번째, 에센스 오일의 성분, 세 번째, 테르페노이드의 종류, 네 번째, 알데하이드, 다섯 번째, 케톤, 여섯 번째, 에스테르, 일곱 번째, 옥사이드 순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 에센스 오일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센스 오일은 탄소, 수소, 산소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에센스 오일 분자의 기본 단위는 탄소 5개로 된 탄화수소인 이소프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이소프렌의 화학식명은 2메틸 13부타디엔입니다. 분자식을 보게 되면 탄소 5개와 수소 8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에센스 오일의 성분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테르펜. 테르펜은 탄소, 수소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탄화수소 화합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테르펜에 속하는 화학적 성분은 모노테르펜, 세스키테르펜, 디테르펜 등이 있습니다. 모노테르펜은 이소프렌이 2개 있고, 세스키테르펜은 이소프렌이 3개, 디테르펜은 이소프렌이 4개 있습니다. 두 번째, 테르페노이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테르페노이드는 탄소, 수소에다가 산소, 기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속하는 테르페노이드의 종류는 알코올, 페놀, 알데하이드, 케톤, 에스테르, 옥사이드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기타 성분에는 산, 락톤, 쿠마린, 질소 화합물, 황화합물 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케톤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케톤은 원자단과 원자단 사이에 CO로 결합된 것을 우리가 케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케톤은 강한 민트 캠프 향이 나고 매우 안정적이며 잘 산화되지 않고 간에서도 잘 분해되지 않습니다. 이때 CO를 우리가 카보닐기라고 하는데 두 개의 원자단이 결합된 형태이며 성분명이 삐리리 ONE로 끝납니다. 단지 캠퍼는 ONE로 끝나지 않았지만은 케톤에 속합니다. 치료적 효능을 보게 되면은 피부 세포 조직 형성을 촉진함으로써 외상치료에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외상치료는 상처라든지 화상, 흉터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거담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신경조직 강화와 세포재생, 신경계 진정, 진통, 항염 효과도 있습니다.
주의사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케톤은 에센스 오일 성분 중에서 유독성이 많아 주의해서 사용해야만 합니다. 과량 사용 시 신경독성, 발작 및 유산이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케톤 성분은 자스몬이나 펜콘입니다. 대표 성분과 대표 에센스를 보게 되면 캠퍼가 많이 들어있는 에센스 오일은 로즈마리 캠퍼입니다. 멘톨이 많이 들어있는 에센스 오일은 페퍼민트이고요. 버갑톤이 많이 들어있는 에센스 오일은 로즈마리 버갑톤입니다. 여섯 번째, 에스테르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테르는 원자단과 원자단 사이에 COO로 결합된 것을 우리가 에스테르라고 합니다. 에스테르는 꽃향이나 숙성한 과일향이 납니다. 지방산과 알코올의 에스테르 결합으로 수증기 증류할 때 에스테르 성분이 조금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카르복실기를 갖는 형태며 이름이 피리릴 아세테이트로 끝납니다. 치료적 효능을 보게 되면은 항진균, 항경련, 진정작용이 있고 피부 염증에 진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체내에서 쉽게 배출되기 때문에 피부에는 해가 없습니다. 대표 성분과 대표 에센스 오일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닐 아세테이트가 많이 들어있는 에센스 오일은 파인, 로즈마리, 버베논, 타임 등이 있고, 메틸 아세테이트가 많이 들어있는 에센스 오일은 페퍼민트입니다. 리날릴 아세테이트가 많이 들어있는 에센스 오일은 라벤더, 버가못, petitgrain, 네롤리, clary sage 등입니다. 제라닐 아세테이트가 많이 드는 에센스 오일은 라벤더, 레몬, rose, 네롤리, marjoram, 제라늄 등입니다. 일곱 번째, 옥사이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옥사이드는 캠퍼와 같은 강한 향이고 매우 불안정하여 고온이나 공기 또는 물에 장시간 노출 시 빨리 산화가 됩니다. 탄소 분자 두 개 사이에 산소 원자가 하나 끼어 고리를 만드는 형태며 성분명이 피리리 OLE 또는 옥사이드로 끝납니다. 치료적 효능을 보게 되면 18시네놀은 특히 기관지 점막을 자극하여 강한 거담작용을 합니다. 흡입 시 정신적 자극이 되어 활기가 생깁니다. 항감염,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이 있습니다.
주의사항을 보게 되면 18시네올은 신경독성이 있고 강한 향이 점막에 자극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유카립투스 글로부러스를 과량 사용 시 천식 발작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 성분과 대표 에센스를 보게 되면 18시네올이 많이 들어있는 에센스 오일은 유카립투스, 티 트리, 로즈마리입니다. 비사보롤 옥사이드가 들어있는 에센스 오일은 카모마일 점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 많이 했습니다.